마드리드의 한가운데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골킥이 선언됐죠? 네, 공 나갔습니다. 바위 마르셀 드사이. 마르셀 드사이 정말 단단하고 또 빠르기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순발력, 제공권 모든 것을 갖춘 최고의 센터백입니다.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막아냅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중앙에 열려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패스 플레이 괜찮은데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파비안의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프랭크 램파드입니다. 다시 한번 돌려받는 굴리트.
네, 조금 호흡을 고르고 있는 굴리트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태클 시도 라포르트. 드록바 공 잡습니다. 그대로 돌파 때려야죠. 슛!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원군이죠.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집중력 가져야죠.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록바.
또 들어갑니다. 자, 효과적인 공격으로 한 골 추가하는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En el minuto veinte, número once, Didier Drogba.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자, 상대팀 맞고 나갔기 때문에 코너킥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피스 찬스가 왔는데요.
자, 공 나갔습니다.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까요? 아, 스로인을 뺏기면 어떡하나요? 드록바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카르바할에게 공을 건넸습니다. 자, 셰프첸코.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모든 감독들이 선호하는 굴리트. 자, 드록바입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이. 다시 한번 킥오프입니다. 동료를 찾는 페드리. 스페인 미드필더 페드리. 체구는 작습니다만 몸놀림이 민첩하고 볼 컨트롤 대단히 정교합니다.
그렇습니다. 스페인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고요. 어, 나이에 비해서 경기를 보는 시야 매우 뛰어나고 또 테크닉까지 갖추고 있는 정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리디거의 빌드업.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자, 추가 시간은 삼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아직 두 팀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슛! 아, 지금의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골문 뒤에 있는 볼보이가 살짝 피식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건 뭐 선수들도 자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슈팅입니다.
팽팽했던 전반전이 끝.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윌리엄스 이동하는 쿠쿠렐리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발락인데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에덴 아자르. 자, 타이밍 좋은 패스예요.
네, 패스 좋죠?
리턴 패스. 파비안 움직입니다. 스페인의 국가대표 중앙 미드필더 파비안 루이스, 왼발이 아주 탁월한 선수인데요.
그렇죠. 상당히 이제 유연하고 볼을 어, 부드럽게 잘 다루죠. 또 공격 가담도 또 잘하면서 연계 플레이도 능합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그렇.
드록바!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페드리! 아, 리드를 잡으려는 노력을 해봤는데 이게 무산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특히 이런 팽팽한 상황에서는 결국은 실책 싸움이거든요. 자, 이러한 팽팽한 흐름에서는 이런 찬스 하나하나를 잘 살리는 팀이 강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발락. 드록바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로드리. 자, 좋은 상황이에요.
아, 잘 만들면 됩니다. 자, 올려줘야죠.
에덴 아자르 언제나 수비를 힘들게 합니다. 파비안의 터치. 로드리 받아줍니다. 파비안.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쿠쿠렐리아. 파비안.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로드리 받아줍니다. 공 넘겨받는 램반장. 아자르의 볼터치.
조기회 들어갑니다. 에덴 아자르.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자, 이제 펠레 스코어인데요. 다시 시작됩니다. 문 앞으로 올립니다. 파비안의 터치. 일단 끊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이제 프리킥인데요.
아, 홈팬들의 응원 소리만 들어보면 지금 홈팀이 끌려가고 있는 게 아니라 앞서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대단한 응원입니다.
네, 지금 이 팬들이 이른바 찐팬들이죠.
네.
네, 지고 있을 때나 이기고 있을 때나 똑같이 한결같이 선수들에게 힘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주변을 살피는 로드리. 파비안의 터치. 패색이 짙은 상황. 한 골 차입니다. 한 골 차.
어, 동점까지 갈 수 있는 기회 마지막입니다.
인저리 타임 이 분, 양팀이 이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에덴 아자르 부담스러운 공격수입니다. 오늘 중앙에 열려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파비안의 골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때려야죠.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록바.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이.
조기회 들어갑니다. 에덴 아자르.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